샬롬 우브라하. 삭개오가 왜 뽕나무에 올라갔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많은 분들이 뭐 질문이 끝나기가 무섭게 이렇게 대답하죠. 뭐 키가 작아서 예수님 보러 올라갔죠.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삭개오 사건이 벌어진 이 도시는 여리고인데 여리고는 종려의 성읍입니다. 곳곳에 지금도 가보시면 이 가로수가 전부 종려나무입니다. 그럼 이렇게 질문을 한번 돌려볼까요? 삭개오는 왜 종려의 성읍인 여리고에서 지천에 깔려있는 그 종려나무에 올라가지 않고 왜 굳이 왜 하필이면 뽕나무에 올라갔을까요? 자, 이 의미를 알려면은 자, 뽕나무에 올라갔다 요 표현 자체가 성경시대 유대인들만 이해하는 독특한 이디엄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물레방앗간 아래. 자, 물레방앗간 아래 하면 어떤 느낌이 옵니까? 아, 그렇죠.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스캔들. 그렇죠. 내로남불. 물레방앗간 아래. 이 물레방앗간 아래 이 말을 영어로 딱 번역하면 under the windmill 이렇게 번역을 딱 했어요. 그럼 미국 사람들이 그 의미를 알까요? 모르죠. 바로 성경시대 이 idiom을 알려면은 바로 뽕나무와 관련된 구약에 나오는 유명한 선지자 아모스를 알아야 됩니다. 이 아모스가 자기의 직업을 소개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모스 칠 장 십사 절에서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배양하는 자다. 목자요 뽕나무를 배양한다. 목자면서 뽕, 어떻게 목자면서 뽕나무를 배양할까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자, 이걸 알려면은 성경시대 목자들이 어떤 존재인가? 당시 사회에서 최하층에 있는 최하층, 갑을도 아니고 병, 정, 정. 사회에서 갑질당하는 완전히 정, 정이에요. 아무것도 아니고. 왜 그럴까요? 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다 목자였죠. 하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와 가지고 다 이제 집을 짓고 농경 문화, 농경 문화의 신이 바알 신에게 계속 빠지는 거죠. 다 누구는 집 짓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니까 누구는 큰 저택을 짓고 누구는 막 저 제주도에 세컨 하우스 짓고 엄청 막 집을 짓는 거예요. 하지만 이, 그때까지 이 농경사회에 정착하지 못하고 한 사람들이 다 사회에 떠돌이로 해가지고 저 광야로 쫓겨나는 거죠. 거기서 목자질 하는 게 바로 성경시대 나오는 목자, 사회에 적응하지 못한 부적응자, 불황자들의 모임이 바로 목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자, 이 목자들이 광야에서 양들을 칠 때에 문제가 있습니다. 광야로 쫓겨났는데 이스라엘 날씨는 바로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는 건기가 있어요. 우기 때는 그나마 버틸 수 있는데 양들 데리고 광야로 갔는데 육 개월의 건기가 시작이 됩니다. 바로 사월 달부터 유월절이 있는 사월 달부터 시월 달에 있는 이 초막절까지 육 개월간 비가 오지 않는데 버텨야 되는 거예요. 육 개월 동안 쫙 버텨야 되는데 아, 육 개월까지 버티지 않고 딱 칠 주만 버티면 살아날 수 있는 그 길이 열립니다. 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는 거예요. 유월절이 딱 사월 달에 있는데 그때가 이제 보리 추수기고요. 아, 그 다음에 칠 주 후에 있는 칠칠절, 오순절, 이때에 바로 밀추수기입니다.
아, 밀 추수가 다 끝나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시월 달에 있는 다시 씨 뿌리는 그때까지 이 농경지는 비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자는, 광야에 있는 목자는 딱 칠 주 동안만 광야에서 버티고 있다가 바로 칠칠절쯤에 바로 밀 밑둥, 밀 추수 다 끝난 이 곳에 와가지고 거대한 밀밭의 주인하고 이제 딜을 하죠. 그래서 내가 양들 데리고 여기 와서 이제 밀 밑둥 먹이겠다. 대신에 그 밀밭 사이에 곳곳에 나 있는 이 뽕나무를 내가 배양하겠다. 뽕나무 보시, 보이십니까? 뽕나무. 뽕나무에 올라가가지고 열려있는 열매를 일일이 이 바늘로 펀칭을 하고 거, 거기에 올리브 기름을 쫙 발라줘야 돼. 그래야만 이게 시월 달에 익거든요. 굉장히 노동력이 요구되는. 근데 그거 하지 않으면 뽕나무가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일일이 바늘로 뚫어주고 기름 발라주는 이게 바로 뽕나무 배양입니다. 내가 양들 데리고 밀 밑둥 먹이고 뽕나무 배양한다. 자, 누가 이 계약에서 이익을 본 겁니까? 당연히 이 밀밭 주인이죠. 밀밭 주인은 어차피 버리는 밀 밑둥 버리고 양들이 들어와서 그걸 먹고서 어떻게 해요? 또 거기다 막 응가를 하죠. 천연 유기농, 유기농. 거기다가 또 많은 노동력, 인건비가 들어가는 그 뽕나무 배양을 그냥 시키는 거예요. 아니, 노동력 착취, 노동력 착취. 이러, 이러한 상황에서 아모스는 목자면서 뽕나무를 배양했다. 아, 이런 의미가 바로 당시의 사회에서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이제 노동력 착취당하는 그런 굉장히 그런 이미지에서 나온 사람이 바로 이 선지자 아모스인데, 자, 목자여 뽕나무를 배양했다. 이 이미지에서 바로 삭개오가 왜 뽕나무에 올라갔는가? 왜 굳이 이 종려나무가 아니고 뽕나무인가? 그거 한번 다시 한번 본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사건이 벌어진 도시는 바로 여리고였다. 이 여리고는 바로 예루살렘과 함께 제이의 도시 여리고. 당시 헤롯 대왕은 예루살렘에서 통치하다가 예루살렘은 산지도시라 굉장히 춥거든요. 여리고는 해발 마이너스 삼백 미터에는 굉장히 사시사철 따뜻해요. 겨울에는 여기서 다스립니다. 그러니까 여리고는 우리로 얘기하면 서울, 다음에 부산 제이의 도시예요. 육 개월 동안 왕이 여기서 통치, 여기서 다스리는데 헤롯 대왕이 와가지고 이제 여기 통치할 때 지역에 있는 유지들을 다 부르겠죠? 삭개오가 불려갔을까요? 안 불려갔을까요? 당연히 불려갔죠. 삭개오는 누굽니까? 당시 직업이 뭐예요? 삭개오는 세리장입니다. 세리장. 단순 세리가 아닌 세리장. 직업을 얘기하면 단순한 회계사가 아니고 회계법인 씨이오. 당연히 불려갔겠죠. 자, 누구나 다 아는, 여리고에서 누구나 다 아는 굉장히 유명 인사예요. 근데 그러한 그 삭개오가 예수님 보려고 종려나무에 쫄래쫄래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체면 구기겠죠. 하지만 뽕나무에 올라가면은 그 뽕나무에 뭐가 있어요? 바로 목자들이 뽕나무 배양하고 있잖아요. 싹 올라가면은 자신이 변신되겠죠. 사람들 또 주목받지 않겠죠? 자, 그러니까 이 뽕나무에 올라가면, 종려나무가 아니고 뽕나무에 올라가면은 님도 보고 뽕도 따고 자존심도 챙기고 이렇게 되는 거죠. 단지 그냥 키가 작아서 예수님 보러 올라가는 게 목적이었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 종려나무에 올라가는 게 맞겠죠. 왜 굳이 뽕나무인가? 이것은 바로 뽕나무에 올라갔다. 뽕나무에 올라가서 당시 목자들이 뽕나무를 배양하던 성경 참 비참한 삶을 살았던 이 목자들의 이미지, 목자이면서 뽕나무 배양하면서 일 년을 그렇게 서바이브, 생존할 수밖에 없었던 목자들의 비참한 삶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레이트라오.